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. 오늘 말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이고요. 오늘 말씀의 내용은 예레미야가 왜 어차피 무너질 이 예루살렘 성이고 이 성이 다 빼앗기게 될 것이고 적들에게 의해 황폐하게 될 것인데 하나님 왜 이러한 그 소망이 없어 보이는 땅을 저에게 사라고 하십니까? 라는 그 하나님 앞에 질문, 그 질문 앞에 하나님께서는 어, 예레미야에게 왜 그런 일을 시키셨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이십육 절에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. 나는 주다. 모든 사람을 지은 하나님이다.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어디 있겠느냐. 나 주가 말한다. 그러므로 보아라. 내가 이 도성을 바빌로니아 사람의 손에 넘겨준다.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줄 터이니 그가 이 도성을 점령할 것이다. 이러면서 그 성이 먼저 예루살렘 성이 망하게 되고 불태워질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아, 그럼 이 소망 없는 땅을 왜 사라고 하셨을까? 그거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이, 그 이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지 못하고 또 우상 숭배하는 일이 벌어지고 하나님이 아주 역겹다라고 생각하시는 이게 어떤 일이냐면은 삼십사 절에 오히려 그들은 내 이름을 찬양하려고 세운 성전 안에 자기들이 섬기는 역겨운 것들을 세워놓아서 성전을 더럽혔고, 삼십오 절에 또 그들은 자기들의 아들, 딸들을 불태워 몰렉에게 제물로 바치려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쌓아 놓았는데 나는 절대로 유다 백성을 죄악에 빠뜨리는 이 역겨운 일을 명하지도 않고 상상조차도 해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정말 돌이킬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자꾸만 우상 숭배하는 데 빼앗겨 있고 그 마음이 돌이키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스라엘을 아주 강력하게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그래서 매일 성경의 제목이 상상도 못할 일들이다라고 적혀 있네요. 여러분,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 속에 참 상상도 못할 그런 가슴 아프고 참 이해가 되지 않고 우리를 낙심시키게 만드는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런 일들이 사실은 갑자기 생긴다기보다는 저나 여러분이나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정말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하고 죄의 습관과 죄의 유혹 앞에 조금씩 조금씩 젖어들면서 결국은 교회와 또 우리를 사랑해주고 지지해주고 격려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아픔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하나님, 제가 하나님께서 역겨워하시는 것들 거기에 제 마음이 있진 않은지 오늘 좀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도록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고 나의 삶을 돌아보는 그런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. 그렇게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말씀을 통해 비춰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